안녕하세요. 강원도농산물원종장 창의농업무한상상실입니다. 오늘은 누에고치를 사용해 부직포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에고치는 누에가 나방이 되기 위해 번데기로 변하는 과정에서 외부로부터 번데기를 보호하기 위해 실을 뽑아내 만든 껍질인데요. 누에 실은 주로 세리신과 피브로인이라는 단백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림에서 보는 것과 같이 피브로인이 세리신으로 덮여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세리신은 피브로인 사이를 고정하는 접착제의 역할을 하고 7, 80도 이상의 뜨거운 물에서 녹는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뜨거운 물에 풀어진 누에고치 섬유에서 실을 뽑아내 비단과 같은 옷감의 재료로 사용됩니다. 섬유를 사용해 만들어지는 옷감은 크게 비단과 같은 직물, 니트와 같은 편성물, 그리고 일회용 의류에 쓰이는 부직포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중 부직포는 섬유를 베틀에 짜지 않으며 정해지지 않은 방향으로 놓고 접착제를 붙이거나 섬유 자체를 엉키게 해 고온으로 압착한 옷감을 말합니다. 부직포와 누에고치의 이러한 특성을 사용해 부직포를 만들어 볼 건데요. 다음과 같은 재료와 도구들을 사용합니다. 종이호일 위에 준비된 누에 솜뭉치를 적당한 두께로 얇게 펴줍니다. 얇게 편 솜뭉치에 다른 솜뭉치와 누에고치를 잘라 원하는 그림을 만들어 봅니다. 그림이 다 만들어지면 종이 호일을 그 위에 덮고 똑같은 방법으로 종이 호일에 A4 용지를 덮어줍니다. 그리고 미리 가열시킨 코팅기에 종이를 넣어 열압착을 진행해줍니다. 집에서 따라하는 분들은 다리미를 사용해보세요. 코팅기에서 A4 용지가 빠져나오면 종이 호일과 솜뭉치를 분리해 부직포가 만들어졌는지 확인해봅니다. 원하는 형태의 부직포가 만들어졌다면 가위를 사용해 주변을 다듬어 줍니다. 자, 여러분이 원하는 부직포가 만들어졌나요? 배워본 내용을 통해 다양한 형태의 부직포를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누에고치를 사용해 부직포를 만들어 보고 싶다면 설명란에 있는 링크를 통해 교육 키트를 요청해 만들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만든 누에고치 부직포를 인스타그램으로 공유해 주세요. 지금까지 영상을 통해 누에고치와 부직포에 대한 특성을 학습하고 이러한 특성을 바탕으로 부직포를 만들어 봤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궁금한 점과 의견은 댓글을 통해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